그때에 보현보살 마살이 부처님 앞 연화장 사자좌에 앉아서 부처님의 신력을 받들어서 삼매에 들어가시니 이 삼매가 이름이 전부 모든 부처님 법신여래 삼매이시다. 모든 부처님의 절대 평등한 그 성품에 널리 들어가서 마땅히 진리 세계의 온갖 영상들을 보며 넓고 크고 걸림이 없어서 허공과 같고 온 우주 진리 세계의 작용에 따라서 들어가지 아니함이 없으며 전부 모든 삼매법을 출생하고 시방진리 세계를 널리 다 포함해서 거두들이며 삼세 모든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다 이 보현삼매로부터 나오고 시방에 있는 모든 것들이 제자리에 놓여져 있는 것을 다 마땅히 나타내 보이며 모든 부처님의 힘과 해탈과 모든 보살들의 지혜를 그 속에 갈무리하고 모든 국토 미진으로 하여금 끝없는 진리 세계를 다 수용하며 모든 불공덕을 성취하고 여래의 여러 가지 큰 소원을 나타내 보이고 모든 부처님께서 가지고 있는 불법이 보호되고 유통되어 끊어짐이 없게 한다. 이와 같은 세계 가운데 보현보살이 세존 앞에서 이 삼매에 들어간 것과 같이 해서 이와 같이 온 진리 세계와 허공 세계와 시방 삼세와 미세한 데까지 걸림이 없음과 그리고 광대광명과 부처님의 안목으로 보는 바와 부처님의 힘이 미치는 데까지와 부처님의 몸이 나타나는 바인 모든 국토와 그리고 이 국토에 있는 모든 먼지인 낱낱 먼지 속에 세계 미진수와 같은 세계하고 낱낱 불찰 가운데 세계 미진수 부처님이 거기에 계시거든 그 낱낱 부처님 앞에 세계 미진수와 같은 보현보살이 있어가지고 이 전부 모든 부처님 비로자나 여래장 몸 삼매에 들어갔다. 그때에 낱낱 보현보살에게 시방의 전부 모든 부처님이 그 앞에 나타나사 그 모든 여래가 한 목소리로 찬탄해 말하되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그대가 마땅히 전부 모든 부처님 비로자나 여래장 몸 삼매에 들어갔구나. 불자야, 이는 시방 전부 모든 부처님이 다 같이 그대에게 갚이준 것이 법신여래의 본 원력이며 또한 그대가 전부 모든 부처님의 행원력을 닦았기 때문이니 이른바 모든 부처님의 진리의 바퀴를 마땅히 굴리는 까닭이며 모든 여래의 지혜를 열어서 나타내는 까닭이며 시방이 모두 안립되어 있는 것을 비춰서 하나도 남김이 없는 까닭이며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뒤섞이고 물든 것을 청정하게 다스려서 청정함을 얻게 하는 까닭이며 전부 모든 국토를 널리 거두어 들이되 집착하는 바가 없는 까닭이며 모든 부처님의 경계가 깊이 들어가서 장애가 없는 연고며 모든 불공덕을 두루 널리 보이며 전부 모든 진리의 실상에 마땅히 들어가서 지혜를 더욱더 하는 연고며 전부 모든 법문을 관찬하는 연고며 모든 사람의 근기를 유지하는 연고며 마땅히 전부 모든 부처님 여래의 가르침의 글을 가지는 연고다. 그때에 시방전부 모든 부처님이 보현보살 마사에게 곧 주었다. 모든 지혜와 성품의 힘에 들어가는 지혜를 주었으며 진리 세계의 끝없는 양에 들어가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성취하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세계가 성주개공을 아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사람 세계의 강대함을 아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부처님의 심심한 해탈과 무차별의 모든 삼매에 머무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보살의 모든 근기가 들어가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사람의 모든 언어를 다 알아서 진리의 바퀴를 굴리는 말을 다 달통해서 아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세계의 몸으로 진리 세계에 널리 들어가는 지혜를 주었으며 모든 부처님의 음성을 얻는 지혜를 주었으니 이와 같은 세계 가운데 여래 앞에 있는 보현보살이 부처님의 이와 같은 지혜를 주는 것을 입어서 이와 같이 모든 세계와 그리고 저 세계 낱낱 먼지 속에 있는 바 보현보살도 또한 다시 이와 같으니 왜냐하면 저 삼매를 증득하매 진리가 이와 같은 까닭이다. 지금 시방 모든 부처님이 각각 오른손을 펴서 보현보살을 이마를 만지시니 그 손이 모두가 30 이상 80종으로 장엄되었고 아름다운 그물처럼 그런 빛이 퍼져 가지고서 그 향기는 흘러가고 그 불꽃은 아주 빛나게 발하며 갖가지 아름다운 음성과 그리고 자재 신통의 일들을 다 다시 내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보살과 보현보살의 원력과 모든 여래의 아주 훌륭한 진리 그리고 삼세 모든 부처님의 있는 바 모든 영상을 다 그 가운데서 나타내시니 거기에 있는 보현보살이 시방 부처님의 다 함께 이마를 만지는 바가 되어서 이와 같은 일체 세계와 그리고 저 세계의 낱낱 먼지 속에 있는 거기에 있는 보현보살도 또한 이와 같아서 시방 부처님이 이마를 만지는 바가 되었다. 그때에 보현보살이 곧 이 삼매로부터 일어났다. 이 삼매로부터 일어났을 때 곧 모든 세계의 미진수 삼매 문으로부터 일어나시니 이를테면 종지 삼세 염염 무차별 성교지 삼매로부터 일어났고 삼세의 모든 진리 세계에 있는 미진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 세계를 나타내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모든 사람들의 사택을 나타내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모든 사람의 이름과 글자가 다른 것을 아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시방진리 세계의 처소가 각각 차별한 것을 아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모든 미진 가운데 각각 무변 강대한 부처님 몸이 있는 것을 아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으며 모든 진리의 이치를 취해서 연설하는 삼매문으로부터 일어났다.